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의 평균적인 연령이 50대에서 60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수술해 드린 분 중에 연세가 가장 많은 분이 97세 환자분이 있었거든요. 나이가 모든 걸 다 설명해 주지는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선 정형외과의 투석혈관 클리닉 김영 원장입니다.
동정맥루 수술을 하면 팔에 흉터가 남나요?
네. 네, 수술했기 때문에 당연히 흉터가 남죠. 근데 그 흉터가 보기 싫을 정도로 크게 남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동맥과 정맥을 이어주는 그 부분만 절개를 하기 때문에 손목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3cm 정도 되고 팔꿈치 같은 경우에도 세로로 한 3cm 정도 되는데 흉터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나중에 혈관이 커지고 나면은 도드라져 보여갖고 여기서 여기까지 다 절개를 해서 그렇게 수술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거든요. 근데 그것은 아니고 다른 분들에 비해서 흉터가 좀 크게 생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흔히 얘기하는 그 불주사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흉터가 별로 안 남는데 어떤 분들은 흉터가 되게 크게 남고, 그런 것처럼 사람마다 흉터 조직을 형성하는 그 능력 자체가 조금씩 다 다르고, 이게 과도하게 돼 있는 분들을 켈로이드성 피부라고 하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술한 부위가 조금 도드라져 보일 수는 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그리고 그런 경우를 제외한다면은 수술 부위는 대략적으로 한 3cm 정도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흉터 자체가 좀 신경 쓰이고 보기 싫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피부를 봉합을 할 때 녹는 실을 사용하고 그 윗부분을 본드를 살짝 발라주게 되죠. 그러면은 흉터 조직이 그냥 일자로만 살짝 보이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수술하는 경우에는 장점은 소독을 받을 필요도 없고 실밥을 제거할 필요도 없어가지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렇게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투석혈관 수술, 나이 많아도 문제 없을까요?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의 평균적인 연령이 보통은 한 50대에서 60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젊으신 분들은 당연히 20대부터 시작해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80대도 있고요. 제가 수술해 드린 분 중에 연세가 가장 많은 분이 97세 환자분이 있었거든요. 나이가 모든 걸 다 설명해 주지는 않습니다. <laughs> 젊은 사람이라도 혈관 상태가 안 좋으신 분들이 있고, 연세가 많으셔도 혈관 상태가 젊은 사람들 못지않게 좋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대신에 수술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신체적이든 정신적이든 스트레스가 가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것들이 이제 수술했을 때 전신 마취를 했을 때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여러 가지 이제 합병증들이 이런 게 생길 수 있으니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투석혈관 같은 경우에는 국소마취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영향을 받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피검사 결과를 했는데 연세가 많으신 분이고 혈관은 좋지만은 지혈이 잘 안 되실 것 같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조금 조심해서 하거나, 내 혈액 상태가 좀 좋아지고 난 다음에 수술한 경우가 있긴 해도 나이가 많다고 해서 이 투석혈관 만드는 수술을 못할 이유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 저는.
투석혈관 수술은 수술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까요?
수술 베드에 누워서 저희가 소독하고 수술하고 마무리까지 다 하는 거를 말씀드리는 게 1시간 정도고요. 실질적인 수술 시간 자체는 30분에서 40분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조혈관의 경우에는 그것보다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는데 대부분 다 30분에서 1시간 수술 시간을 잡고 있습니다. 물론 환자분 혈관 상태에 따라서 조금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좀 빨리 걸릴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수술할 때 조금 오래 걸리는 경우는 우리가 계속 정맥을 동맥에 붙인다고 말씀드렸지만은 동맥 자체가 안 좋은 경우에도 사실 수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수술 전에 그걸 다 확인하고 들어가죠. 근데 작다거나 동맥 경화가 너무 심해서 너무 딱딱한 경우에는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두 번째는 동맥과 정맥 사이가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혈관을 동맥까지 끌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자가혈관 같은 경우에 손목과 팔꿈치 말고 겨드랑이 아래쪽에 있는 혈관을 이용해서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서 위치를 이동시켜서 자가혈관 수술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 다 30분에서 1시간 내로 수술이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투석혈관 수술 후에 언제부터 투석할 수 있나요?
네. 일단 자가혈관부터 말씀드리자면 수술하고 난 다음에 혈관이 잘 자랐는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부터 투석을 할 수 있고요. 확인하는 방법은 이제 초음파로 혈류량이라든지 혈관의 직경을 확인을 해서 충분히 투석을 할 수 있는 혈관 크기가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투석을 할 수 있습니다. 혈관 상태가 좋으신 분들, 그리고 처음 만들 때부터 혈관이 크신 분들은 한 4주만 해도 시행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자가혈관 이용한 경우에 6에서 8주 정도로 보고 있고요. 인조혈관의 경우에는 이미 커져 있는 혈관을 피부 밑에 삽입해서 투석혈관을 만들기 때문에 그 인조혈관이 자리 잡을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2에서 3주, 어떤 분들은 4주까지 걸리기도 하죠. 근데 이제 넣고 난 다음에 팔이 좀 많이 붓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그 팔의 붓기가 다 빠져야지 투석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그런 것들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2, 3주 내에 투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투석혈관 수술 후에 가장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
저희가 제일 강조하는 부분이 수술하고 난 다음에 만져봐서 요 느낌을 잘 기억하셔라. 스릴이라고 말씀드리는데, 투석 혈관을 미리 만드시고 아직 투석을 진행 안 하신 분들은 더욱더 만져보고 들어보시는 걸 잘 하셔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 스릴이란 게 약해지거나 없어졌다는 거는 투석 혈관 자체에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수술하고 일주일 내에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것이 혈전입니다. 베고 주무신다거나 옆으로 돌아서 주무신다거나 했을 때 그 혈관이 눌리면은 그것 때문에 혈전이 생기고 그래서 혈관이 막힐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예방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예를 들어서 손목에 만들었다고 한다면은 이쪽에 손목시계를 찬다거나 아니면 꽉 끼는 옷을 입는다거나 해서 이 투석 혈관이 이제 좁아지지 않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수술 전에 설명을 드립니다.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안 되니까 좀 주의하셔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뭐 어떤 작업을 한다고 했을 때 그 부분을 다치게 되면은 혈관이 뭐 터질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터질 정도 다치는 경우보다는 그 부분이 다쳐갖고 그곳에 혈전이 생기면은 혈관이 막힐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러면은 이런 혈전이 생기거나 막혔을 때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못 쓰냐? 그것은 아니고, 혈전이 생기고 난 다음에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오셔서 그 혈전을 제거를 하면은 다시 그 투석혈관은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만져보시고 이제 느껴보고 해서 뭔가 좀 이상하다, 안 느껴진다 이럴 때는 지체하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갖고 혈전 제거하면 되는데, 간혹 잘 못 느끼시고 연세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투석혈관을 계속 이제 유지해야 된다 그 인지가 약간 떨어지신 분들도 있거든요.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오신 경우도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투석혈관이 잘 자라지 못하고 막혀서 성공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매일 잘 만져보시고 하면은 웬만해서는 다 잘 자라고 나중에 투석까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서울선 정형외과의 투석혈관 클리닉 김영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